오늘은 우리가 매일 보고 겪으면서 너무 익숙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았던 이야기 하나를 나누고 싶습니다. 바로 한국에서 살아오면서 우리가 당연하게 여긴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늘 보던 풍경이 어느 날 갑자기 다르게 보일 때, 별 의미 없던 일이 갑자기 고마워질 때, 늘 하던 행동이 어느 날 새삼스러워질 때, 그럴 때 사람은 비로소 깨닫습니다. 내가 너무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 속에 사실 큰 가치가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특히 한국에서 살아온 우리는 너무 익숙한 환경 속에 있었기 때문에 좋은 점을 미처 느끼지 못하고 지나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살다 떠나는 외국인들을 보면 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한국에서 당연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다른 나라에서는 결코 당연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먼저 많은 외국인이 놀라는 부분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저녁에 혼자 산책을 나가도 큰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버스를 타고 집에 가거나 늦은 밤 편의점에 들러도 대부분 두려움 없이 움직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아주 자연스러운 일로 생각하지만 많은 나라에서는 밤에 혼자 걷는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행동으로 여겨집니다. 안전은 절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그 안에서 살았습니다. 그만큼 이 땅은 안전한 나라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도시의 구조와 환경입니다. 깨끗한 거리, 정돈된 도로, 시간에 맞춰오는 대중교통, 빠르고 편리한 생활 서비스. 이 모든 것은 한국 사람에게는 그냥 일상입니다. 하지만 외국인의 눈에는 이 모든 것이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가까운 곳이든 먼 곳이든 정확하게 도착하는 지하철, 약속처럼 도착하는 버스, 길게 기다리지 않아도 해결되는 생활 문제. 이런 구조는 한국에 살수록 편리함을 넘어 신뢰를 가능하게 합니다. 기다리면 온다. 부르면 온다. 요청하면 해결된다. 이 단순한 신뢰가 사실은 세계 어디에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 고장이나 문제 해결 속도입니다. 한국에서는 무언가 고장나면 보통 다음 날이면 수리 기사님이 찾아옵니다. 택배도 하루 만에 오고 새 가전이나 가구 주문도 금방 설치됩니다. 하지만 많은 나라에서는 일주일, 이주일, 길면 한 달을 기다리는 경우도 흔합니다.
우리는 이 빠른 속도를 그냥 한국의 특징 정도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높은 책임감과 정직함이 없는 나라에서는 이런 구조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이 역시 우리가 당연하게 여긴 가치입니다. 네 번째는 병원 접근성입니다. 몸이 아프면 바로 병원에 갈 수 있고 진료비도 비교적 부담이 적습니다. 예약이 필요 없고 대부분의 경우 당일 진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많은 나라에서는 이런 기본적인 구조조차 없습니다. 감기로는 병원에 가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예약은 몇 주를 기다려야 하며 진료비도 상당히 비쌉니다. 우리는 이 편리함을 당연하게 여겼지만 사실은 한국만의 큰 장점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길을 잃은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않고 도와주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식당에서도 작은 배려를 하고 동네에서도 가벼운 인사를 나눕니다. 이런 행동은 거창하지 않지만 한국 사회의 기본 정서입니다. 외국인은 이 부분을 보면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모르는 사람에게 이렇게 친절할 수 있지? 어떻게 서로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돕지? 이 따뜻한 정서야말로 우리가 평생 살아오며 지켜온 사람다움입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인이 당연하게 여긴 것들의 중심에는 사실 시니어 세대가 있습니다. 지금의 질서와 책임감, 그리고 배려와 규칙을 만들어 온 분들은 바로 시니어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쓰레기를 길에 버리지 않는 습관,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마음, 공동체를 지키려는 태도, 조용하지만 깊이 있는 배려. 이런 것들은 단 하루 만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스스로의 방식으로 지켜온 결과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을 떠나기 전 가장 많이 하는 말은 결국 하나로 정리됩니다. 한국은 사람이 사람답다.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한국이 가진 숨은 힘을 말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가 만들어온 이 온기와 질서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특별한 나라로 만들어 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통찰이 하나 생깁니다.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다른 나라에서는 전혀 당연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좋은 환경 속에 살아왔고, 좋은 문화를 지켜왔고, 좋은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당연함 속에 숨어있던 가치를 이제는 우리가 다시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결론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당연함은 사라져야만 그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당연함을 사라지기 전에 지금 이 자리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한국의 안전, 한국의 질서, 한국의 친절, 한국의 속도, 그리고 한국의 따뜻한 사람다움. 이 모든 것은 시니어 세대가 삶으로 지켜온 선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우리가 평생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결코 당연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참 좋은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